운전, 운전. 비가 하도 밝아서 그런 거 아니야?
아, 시작부터 이랬어.
뭐.
이거 왜 이러노? 어, 미친냐? 여기야?
아유, 어디야, 씨발.
이 뭐하노?
나한테 왜 그래? 나한테 나 가만히 손 떼고 있어. 네가 밀더만.
뭔 소리고 니가 밀었구만.
어?
니가 뒤에서 밀었구만.
나 가만히 손 뗐는데? 렉 걸렸나봐. 그냥 빠져나가자.
어디 가는데 우리?
뭐야? 아, 여긴데? 아, 여기 세워야 돼. 내려봐.
아, 아까 거기 들어가는 게 맞았네 그럼.
어, 일단 들어가자. 근데 좀비 왜 이렇게, 야, 너무 많은데?
와, 내 소총 1000발 다 쓰겠네. 그래서
나 일단은 기회 보고 내릴게. 아, 여기 도로 입구에서 내리자.
여기서 이렇게 내려요. 아.
아니, 좀 그만 좀 치시라고요.
니가 쳤는데요 이번에.
어? 아니, 본인 시야가 좀 다른갑다.
약간 핑 차이가 있다. 아, 시원해. 기분 좋다.
일단 샷건. 야, 나 후방 맡을게, 후방 맡을게. 야, 좀비 존나 많다. 좆됐다.
어, 잠깐만.
양옆은 알아서 번갈아 보는 걸로. 좆됐는데, 잠시만. 야, 옆에, 옆에, 옆에.
너무한데? 잠깐만.
얘 뒤로 빼면서, 뒤로 빼면서. 아, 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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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, 조심, 조심.
야, 니 뒤에, 뒤에. 물렸어?
그, 고통스러움 나오긴 하는데, 그냥 봐야 돼. 뒤로 빼면서 하자, 이거. 아, 안개 때문에 밑에서 나오는 좀비가 안 보임.
야, 이 나무 있는 거를 등져라.
뭐라고?
나무 있는 거를 등지라고. 여기서 나무에서 좀 덜 나온 거 지금은.
나무에서 나오던데? 나무에서 개 많이 나오던데, <laughs> 씨발. 산에 좀비가 존나 많네.
그래도 많이 잡았다.
나 찢어졌어, 그냥. 그냥 찢어지기만 했어.
아, 다행이네. 치료해?
차로 가가지고, 그, 치료 좀 할게.
치료해? 어.
어? 나 왜 매스컴 뜨냐? 안 돼. 제발. 이러지 마세요.
아니, 붕대 안 갖고 있었어?
근데 차에 있지.
아이고, 들고 댕겨야지.
근데 메스꺼우면 왜 뜨지?
물린 상태로 돌아다녀서 그런가?
물리진 않았는데?
아니, 그 긁힌 상태로. 출혈 때문에.
좀비 시체가 많아서 그런가?
출혈 때문에.
혹시 모르니까 나 이 건물 안에서 자야겠다. 여기 주유소네. 주유소 건물 안에서 잘게. 스폰 포인트 지정하고.
또 왜 이렇게 깜빡이냐?
제발 잘 수만 있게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혹시 이 주유소 안에는 잘 곳이 있나요? 없다고 하지 말아주세요.
그냥 총 쏜다.
응. 나 먼저 들어갈게. 손조도 내가 있다.
어,
이중권총집 여기 있네. 이중권총집. 여기 책상에, 책상에.
어디? 오, 진짜? 어, 나이스.
난 물 채우고 안에 들어갈게. 시장. 화장실 안에서 나는 소리였거든? 일단 여기에 탄약고가 있거든.
어, 여기 탄 있다.
얼마나 그렇게 대단한 걸 숨겨놨는지, 어? 한번 보자. 뭐 없으면 죽여야 돼.
아, 제발 여기 차 있었으면 좋겠다, 진짜로.
오!
오! 앞대가리 차가 없어.
일단 이게 있다는 뜻은, 이게 있다는 뜻은 있다!
살았다, 씨발. 살았다.
야. 갑시다.
아, 경찰서 털. 아, 여기 있다.
안녕, 널 닮은 노란 색깔 가져왔어.
하지만 달지는 못한단다.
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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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
왜, 왜?
우리 거에 있던 걸 여기 옮기자.
왜?
왜냐면 이 컨테이너 안에 내가 다 비워놨거든.
아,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 차가 상태가 안 좋으니까 우리가 이걸 가지러 온 거잖아.
아니, 트레일러는 뗄 수 있잖아.
아, 트레일러 떼자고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. 이 차가 안 움직였으면은 내가 안 하겠는데 움직이네. 지금 떼놨거든?
그 지금 떼서 그 차 빼버려.
그 차라니 좀 정답게 불러줘.
개박살난 차 좀 빼줄래?
씨발, 어떻게 보면 지가 죽였으면서 개새끼가 말 존나 심하게 하네.
확인 사살은 내가 했지만
말 존나 심하게 하네, 미친놈.
그 뭐 어쩔 수 있나 뭐. 이미 이름 벌어졌고.
뭐라고 차야? 저 새끼 버리고 가자고? 나도 동감이야.
뭐? 날 버린다고?
이미 이름 벌어줬고 이지랄 안 해, 미친 새끼.
뭐 말 족같게 하네. <laughs> 진짜 소가 안 듣는 것 같아도 다 듣고 있다고. 야, 근데 거의 다 왔는데 입구가 모이기 전부터 이지랄 되면 어떡함?
어.
좀비 수가? 야, 저 좀비 안 돼.
뭐? 이게 왜 이러노? 이거 뭐,
야, 이 근처에 세워두고 소멸, 아, 잡으면서 가야 돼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여기 어떤데?
내릴게.
잠시만. 어, 니 먼저 내려, 먼저 내려, 지금 먼저 내려. 먼저 내려서 잡으면서 뒤로 백해. 산 쪽으로. 총소리로 어그로 좀 끌어줘. 나 내릴 수 있게. 뒤에, 니 뒤에, 니 뒤에. 날갈.
아! 살았다.
물렸나?
아, 살았다.
그거 내 쪽으로 빠져봐봐. 달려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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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서 뒤쪽으로 쭉 빠지자. 달리면서. 둥글게 둥글게 존나 조지면서 가야 돼. 이 소총 없나?
어. 아, 하필 이럴 때 밤이 된다고?
트럭 기준 왼쪽 내가 볼게.
어.
날갈.
나도 알고.
아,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움직여야 돼, 움직여야 돼.
뒤 조심.
니 옆에, 니 옆에, 니 옆에. 내 우리 뒤에, 우리 뒤, 우리 뒤, 우리 뒤.
아, 나 움직여서 좀 괜찮다.
아, 근데 아무리 총이 있어도 좀비가 이렇게 많으면은 빡세다.
그러니까. 총알은 한정적이라.
아니, 총알이 많아도 이렇게 좀비가 사방에서 오니까.
어, 우리 앞유리 깨졌는데?
아, 상관없다, 씨발. 앞유리 저거는 못 때리지. 이게 후드가 길어가지고.
오케이, 다 잡았다.
개빡세 너 씨발.
와, 좀비 수봐라.
<laughs> 여기 잡는데 빡세긴 해.
미쳤다, 이거.
웨스트 포인트는 총포상이랑 경찰서 두 개 다 있어.
총포상? 응. 그러면은 총알 수급은 좀 되겠네.
어. 총포상은 어디 있냐면 외포 지도 기준 맨 오른쪽 위. 이거네 연두 색깔.
맨 오른쪽 위.
오른쪽 위에 노란 색깔 건물 하나 보이지?
어.
그 바로 위에 작은 연두 색깔 보이지?
아, 저기가 총포상이야?
어.
아, 오케이. 그럼 저기까지 쭉 뚫어야 되네.
홀리 쉣. 제일 끝에 있네? 사이 존나 없네.
쭉 뚫어야 되네.
경찰서는 거기서 왼쪽 대각선 밑에 그 파란색 건물 하나 보이지?
초록색 건물? 파란색?
파란색 건물. 어.
어, 어.
왼쪽 건물. 왼쪽 대각선 밑에 파란색 하나 있는데 그 파란색에서 왼쪽 대각선 밑에 파란색 하나 더 있지?
그 파란색에서 왼쪽 대각선 밑에 보라색이 있는데?
웨스트 포인트에 보라 색깔 4개가 있다, 얘가.
어.
그중에 중간에 있는 보라 색깔.
중간에 있는 보라색깔? 아, 이거.
아, 일단 두 군데인데 그냥 시내를 가로질러서 다 뚫어야 돼. 내가 봤을 때.
와, 이 거리를, 아, 빡세겠네.
저거 두 개 먹으려면은 다 뚫어야 되긴 하네.
총알 부족할 수도 있겠다.
산탄총 거의 천발이다.
오,
이 정도면은 뚫을 수 있겠지?
충분히 뚫을 것 같은데. 나도 1500발 있고, 나 4호탄도 꽤 있거든.
저, 오케이. 자, 들어가자.
4호탄 700발 있네.
좀비가 없으면 차를 조금씩 옮길까? 어차피 여기까지 걸어와야 되잖아. 어차피 차도 수리해야 되니까.
용접이 문제인데, 후드를.
천천히, 천천히 움직입시다. 요 바로 앞에 사거리에서 멈추면 될 듯? 아, 여기서 멈추면 되겠네.
그래서 멈춰.